안녕하세요. MTN 나은수 기자입니다. 투자자분들이라면은 금양이라는 기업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요. 금양은 작년 말까지 드림팩토리 2, 그러니까 이차전지 공장 준공을 하겠다고 계속해서 강조를 해왔습니다. 국내에 삼성, LG, SK와 같은 기라성 같은 이제 대기업들이 이차전지 사업을 하는 가운데 이제 발포제 기업 금양이 뛰어들겠다고 이렇게 선언을 하면서 크게 주목을 받았었죠. 특히 대기업 수준을 뛰어넘는 이 배터리 4695 같은 차세대 배터리 개발에 대해서 금양 측이 자신을 하기도 했고, 이에 따라서 이제 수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금양 투자에 뛰어들었습니다. 주가 역시 천정부지로 막 솟기도 했었고요. 그리고 이 배터리를 생산할 이제 드림팩토리 이 공장 준공에 대해서 시장에 관심이 많았는데, 이 공장의 준공 시한이 작년 말, 그러니까 12월 31일이었습니다. 금양은 그 직전까지만 하더라도 기간 내 준공을 확신해 왔는데 작년 12월 30일 공장 지연 공시를 하면서 지금 시장에 좀 혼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슈체크에서는 이 금양 관련된 내용들을 자세하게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금양 측이 이번 준공 지연과 관련해서 이 증자 지연을 주된 이유로 꼽고 있는데 이 설명이 과연 타당한지 한번 따져보고요. 두 번째, 금양 공장을 짓고 있는 이 동부건설과 이 금양 간의 미묘한 좀 공시 간 내용 차이가 있어서 관련된 내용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마지막, 이번에 연기된 기간 내에 정말 준공이 가능한 건지, 만약에 안 되면 어떻게 되는 건지 취재한 내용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공장 지연 공시와 관련한 회사 측의 입장문을 보기 전에 금양의 지난 1년 반까지의 상황을 한 10초 정도로 요약을 해보겠습니다. 2023년 8월에 6,100억 원을 투자해서 부산 기장에 이차전지 생산을 위한 드림팩토리를 짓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기간은 2024년 12월 말까지였고요. 당시에 회사 규모 대비 워낙 큰 투자이기도 했고 이차전지 경력이 전무했던 곳이다 보니 의문이 존재했었던 게 사실입니다. 다만 당시에 이차전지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워낙 컸던 때라 주가 자체는 2만원대에서 막 20만원 선까지 폭등하기도 했었고요. 그런데 결과적으로 자금 조달에 문제가 생겼고 목표 기간 내 공장을 짓지 못한 게 현재까지의 대략적인 상황입니다. 이에 대해서 금양이 12월 30일에 입장문을 냈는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금양의 입장문인데 일부 내용을 이렇게 발췌했습니다. 좀 읽어보면은 2023년 9월에 공사를 시작해가지고 12월 31일에 종료하는 것으로 이 투자 공시를 했다. 그래서 이 시설 투자에 대한 자금 조달, 그러니까 돈을 끌어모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모색을 했는데 예상치 못했던 캐즘, 그러니까 전기차 캐즘, 그 다음에 글로벌 투자 감소, 유상증자 지연에 따른 조달 차질로 이게 밀렸다라는 내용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간단하게 이 정리를 해보면 결국 뭐 증자와 같은 여러 가지 자금 조달을 시도했지만 어려움을 겪으면서 공장 건설이 미뤄졌다 라는 건데요. 저희가 이 주목할 부분은 이 유상증자 지연에 대해서 좀 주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정말 증자가 이번 공장 지연과 좀 관련이 있는 건지 좀 한번 살펴볼 텐데요. 한번 표를 볼 텐데 설명에 앞서서 조금 설명을 드려야 하는 부분이 그동안 금양의 유상증자가 정정된 과정입니다. 증자 추진 이후에 총 두 차례 정정이 있었습니다. 금감원의 요구로 정정을 한 건데 보시면 최초 유상증자 발표가 2024년 9월 27일로 돼 있고요. 1차 정정은 2024년 10월 18일, 2차 정정은 11월 8일 이렇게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금양의 입장문에서 보셨던 것처럼 유상증자가 최초 공시를 했던 이 9월을 기준으로 봤을 땐 증자 자체가 미뤄졌던 건 팩트가 맞습니다. 만약에 최초로 발표했던 9월의 타임라인대로 증자가 추진됐다면 연내 자금을 조달하는데 문제가 없었을 수도 있었을 겁니다. 증자 자체가 미뤄지면서 지금 문제가 생겼다라는 거죠. 하지만 여기서 좀 따져볼 필요가 있는데요. 이 보시는 표는 11월 8일 2차 정정 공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1월 파란색 글씨가 1차 정정에 대한 내용이고 갈색이라고 해야 되나요? 갈색 글씨가 2차 정정에 대한 신고서인 건데요. 그런데 여기서 봐야 할 부분은 이 납입일입니다. 이 빨간색 지금 빨간 네모 박스가 쳐 있죠. 이 납입일이라는 게 왜 지금 중요하냐면은 쉽게 말해서 이 납입일이라는 건 유상증자를 실시했을 때 돈이 실제로 기업 통장에 꽂히는 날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1차 정정이 10월 18일에 됐지만 이게 제대로 이 1차 정정 때 계획대로 됐다면은 이 납입일이 12월 27일에 됐을 거다라는 거고, 그러니까 돈이 들어오는 게 2차 정정은 내년인 거죠. 참고로 아직 증자가 이거 확정된 건 아닙니다. 2차 정정을 작년 11월에 내긴 했지만 아직 금감원 측에서 승인을 하지 않으면서 신고서만 냈을 뿐 확정이 난 건 아니고요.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 이 증자 자체가 또 미뤄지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이야기도 나오는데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니까 이 부분은 조금 배제하고요. 아까 제가 이 납입일 시기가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이 부분을 보겠습니다. 시기를 보면 이미 1차 정정 시기가 있었던 이 10월 18일에 이미 어느 정도 자금 조달로 공장 준공이 12월 내로 어렵다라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돈 들어오는 시기가 12월 27일이니까 시점상으로 굉장히 빠듯한 걸 이제 볼 수 있는 거죠. 심지어 이 납입일은 회사에 돈이 들어오는 시점을 말하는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이 돈을 사용할 수 있는 시점은 뭐 여러 가지 좀 과정을 거쳐야 됩니다. 뭐 등기 과정도 거쳐야 되고, 그러다 보면은 약 이 기준으로부터, 납입일 기준으로부터 약 5일에서 7일 정도 이후부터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 5, 7일 정도 이후면 사실상 올해 돈을 쓰는 거는 어렵다라는 것을 회사 측에서는 충분히, 아주 충분히 인지할 수 있는 거죠. 다시 정리하면 증자 자체가 늦춰지면서 자금 조달에 문제가 생겼다는 이 회사 측의 설명은 맞다. 다만 그 인지한 시점은 10월 18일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공장 지연에 대한 공시와 관련된 입장문을 발표한 건 12월 30일, 사실상 이 두 달 정도의 정보 공백이 생긴 건데요. 정말 올바르게 회사의 상황을 주주와 공유를 하려고 했다면 이미 이를 인지한 10월에는 적어도 이 공장 지연에 대한 가능성 정도는 알렸어야 합니다. 하지만 금양 측은 작년 10월에도 차질 없이 12월 공장 준공이 가능하다라고 계속 설명을 해왔었죠. 물론 이와 관련해서 회사 측에서도 할 말이 어느 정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 지난 10월 시점에 자구안을 내놓은 부분이 있어서인데요. 자구안이 크게 두 가지인데, 류광지 금양 회장이 자신이 보유한 금양 주식의 1,000만 주를 회사에 증여하고 금양은 이 주식을 받아서 제3자에 매각해서 그 돈으로 자금을 조달하겠다, 뭐 이런 자구안이 하나 있었고요. 이게 현 시점 기준으로 가치를 봤을 때 한 2천억 원대 중반 규모입니다. 또 이 증여와 별도로 류광지 회장과 류 회장이 보유한 회사가 금양의 4,500억 정도의 가량을 이제 빌려준 적이 있었는데, 이 빌려준 돈을 주식으로 전환하는 출자 전환을 하겠다라는 게 자구안 두 번째였는데요. 이 출자 전환, 그러니까 빚을 주식으로 전환을 하면 차입금이 이렇게 주식으로 전환되는 거기 때문에 부채 비율 자체가 낮아지고 이자 비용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금양 측의 입장에서 대주주가 2천억 원치 주식을 줬고 채무 부분도 출자 전환을 통해서 이렇게 상계를 했으니까 이 자금 조달을 위해 최선을 다했다라고 말을 할 수도 있는 거죠. 하지만 이 부분도 사실 완전히 해명으로 보기엔 부족한 부분도 있습니다. 첫 번째, 이것 역시 시기인데요. 자구안을 발표한 시점이 1차 유상증자 정정 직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10월 18일 이후인 거죠. 사실상 증자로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서, 연내 자금 조달이 어려워지면서 플랜 B로 내놓은 셈인데, 그렇다 보니 이 자구안을 제대로 실행할 시간이 부족했습니다. 자구안을 발표한 건 10월이지만 절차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이 금양의 류 회장한테 주식을 받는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실제로 자구안 발표는 10월이지만 금양이 자사주를 류 회장으로부터 받은 그 시점은 12월 2일이었고요.
그 이후로부터 자사주 처분에 급히 나서다 보니까 2025년이 현 시점에서도 이 받은 주식을 완전히 처분을 못한 상황입니다. 제3자에 매각을 해야 되는데 이 물량을 받아주는 곳은 지금 구했는데 실제로 처분은 아직 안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자구안 자체는 대주주로서의 책임 경영 차원에서는 높은 점수를 줄 수는 있겠으나 사실상 10월부터 2024년에 공장을 짓지 못할 거란 이 인지 자체는 했을 거다. 그래서 이걸 알려야 되지 않느냐, 이에 대한 지적을 피하기는 어려워 보입니다. 지금까지 지난 일들을 좀 살펴봤다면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지 공시를 통해 한번 살펴볼 텐데요. 금양의 정정 공시 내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왼쪽은 금양의 정정 공시, 오른쪽은 동부건설의 정정 공시입니다. 두 회사가 이 금양 드림팩토리 이 공장 지연에 대한 공시를 한 건데, 동부건설은 금양 공장을 짓는 가장 큰 시공사입니다. 동부건설의 경우에는 지연이 되다 보니까 같이 공시를 한 건데 두 회사 모두 같은 건에 대해서 공시를 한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미묘한 차이가 있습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은 보셨겠지만 이 빨간 박스 공사가 끝난다고 보는 이 종료일에 있어서 차이가 좀 있습니다. 금양이 투자 기간으로 시한을 박은 건 5월 31일인데 이에 반해 동부건설이 종료일로 설정한 건 이렇게 미정으로 돼 있죠. 좀 이상합니다. 공장을 짓는 쪽 동부건설 측은 언제 끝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반면에 공장을 다 지어서 배터리를 생산하겠다라는 이제 금양은 5월 31일까지로 이렇게 못 박은 거죠. 일단 두 회사가 이 공사를 언제 끝날지에 대한 논의를 현재 진행 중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아직 논의가 완전히 끝난 건 아니라서 동부건설은 미정이라고 공시를 했다는 거죠. 금양의 입장은 조금 다릅니다. 동부건설이 가장 큰 시공사이기도 하지만 또 별도의 하도급 업체들도 있고 그렇다 보니 이거를 획일화할 수가 없어서 잠정적으로 자신들이 목표로 한 5월 31일로 일단 공시를 해둔 상황이라는 입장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설명이 잘 이해가 가진 않지만 어쨌든 이 기간까지는 무리 없이 준공이 가능하다라는 입장을 강조하고 있었는데요. 또 이번에 정정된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금양 부분만 보면 정정 전과 정정 내용 중에 기타 투자 판단과 관련한 내용이 있습니다. 여기서 4번 투자 기간의 종료일이 기존 준공 승인 예정일에서 잔금 지급 예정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준공 승인 예정일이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공장만 지어지면 투자가 종료됐다라고 보는 건데요. 쉽게 말해 시공사의 공사 대금을 다 지급하지 않았더라도 공장만 다 올려버리면 끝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보통 공시를 할 때 기준이 되는 건 이 준공 승인 예정일인데 이번에 정정된 잔금 지급 예정일은 말 그대로 이 공사 대금을 다 지급을 하는 그 기준으로 종료 시점을 본다라는 겁니다. 잔금 지급은 통상 준공이 된 시점으로부터 2달 정도 후에 진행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번 이 기준이 준공에서 잔금으로 바뀌었다는 건 그만큼 그 기준이 보수적으로 접근을 했다라고 볼 수도 있는 거죠.
왜냐하면 투자의 종료 기간이 통상 준공 기준인데 더 길게 본다는 뜻이니까요. 이렇게 정정을 한 건 사실 금양의 자발적인 의지는 아닙니다. 저희가 파악한 바로는 이 한국거래소의 요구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아무래도 그동안 금양을 둘러싼 크고 작은 문제가 있어 왔기 때문에 거래소 측에서 이번에 이런 요구를 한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몽골 투자 관련해서 예상 매출을 과다하게 잡고 이후에 다시 정정하는 문제도 있었고, 계속 크고 작은 자금난 이슈가 있다 보니 거래소 측에서 준공으로 하면 안 된다, 현재 공사 대금 관련해서 이 문제가 있으니까 이 대금까지 지급한 것을 기준으로 종료일로 봐야 된다, 이런 식의 요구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가 실제로 취재 과정에서 거래소 관계자들한테 이야기를 들어보면 금양에 대한 좀 크고 작은 문제에 대한 이슈들을 잘 인지를 하고 있었고요. 그러다 보니 이에 대해서 금양 측에 좀 약간의 불만이 좀 있는 상황으로 보입니다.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제가 이렇게 좀 뜯어봐서 그렇지 이 공시를 뜯어보지 않는 이상 5개월이나 미뤄진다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으니까요. 어쨌든 정리를 하면 이 공시 기준으로 5월 31일로 돼 있지만 공장 자체를 다 지어야 하는 건 사실상 4월, 늦어도 4월 정도다. 그러니까 생각보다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다 정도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금양의 상황을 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1월 기준으로 봤을 때 금양 측의 설명에 따르면 공정률이 한 70에서 80% 완료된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사실 작년 10월 말에 기장공장 이 현장을 한번 다녀온 적이 있었는데, 그때 공장 인력들에게 이야기를 들었을 때도 이 공정률이 70에서 80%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그동안 공장의 건설에 진척이 없었다라는 이야기인 거죠. 제가 공장 현장에서 이야기를 들었던 내용들을 좀 말씀을 드리면, 공장 초기에는 한 1200에서 1300명 정도의 인력이 있었는데 그때 기준, 그러니까 10월 기준으로 약 300에서 350명 정도로 그 인력이 확 줄었다고 하고요. 이 공사를 주관하는 동부건설의 인력은 사실상 다 빠진 상황이라고 저는 그때 전해 들었습니다. 아마 이 상황이 현재도 계속 이어지고 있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 당시에도 한창 공장이 진행됐어야 되던 때였는데 그때 현장에서는 굉장히 조용했던 기억이 납니다. 막 공장을 지으면 막 뚝딱뚝딱 소리도 나고 막 여러 가지 현장 소리가 들렸어야 됐는데 굉장히 조용했다는 거죠. 실제로 인력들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사실상 공사가 중단됐다라는 이야기도 저는 당시에 전해 들었고, 이렇게 공사가 밀린 건 대금이 밀린 게 가장 큰데, 대표적으로 지금 동부건설의 미수금이 작년 3분기 말 기준으로 800억 정도 됩니다. 그런데 최근에 아까 보셨던 자사주 처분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되면서 이 중에 절반 정도는 지급된 것으로 저희가 취재 과정에서 좀 들었습니다. 그러면 미수금이 한 400억 정도 남아있는 거죠.
통상 이렇게 돈을 좀 받으면 공사를 재개하는 경우가 있긴 하지만 금양의 경우는 좀 아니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동부건설 입장에서도 또 공사를 했는데 받지 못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이걸 어떻게 공사를 재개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파악하고 있는 바로는 동부건설 내부적으로도 이 미수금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공사를 재개하지 않겠다라는 내부 방침을 세운 것으로 좀 알고 있고요. 지금 동부건설뿐만 아니라 이 차입금이 워낙 많은 상황인데 한번 그 규모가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왼쪽부터 좀 볼게요. 작년 3분기 말 기준 단기 차입금인데 단기 차입금은 1년 내 갚아야 할 돈을 의미를 합니다. 그 규모가 6,174억 원이나 됩니다. 아마 단기 차입금이 이전보다는 좀 많이 줄어들긴 할 겁니다. 아까 보셨던 것처럼 자구안 중에서 류광지 회장과 KJ인터내셔널, KY에코 등등 이 계열사들이 빌려준 돈은 주식으로 전환을 했기 때문인데 그 규모가 3천억 정도라서 단기 차입금은 이 3분기 기준으로 6,174억 원에서 뺀 3천억 원을 뺀 3천억 원 수준 내로 될 것으로 보이고요. 두 번째로 오른쪽에 있는 이 미지급 비용입니다. 이 미지급금 내용인데 이 규모도 상당하죠. 3,840억 원 정도 됩니다. 여기에는 동부건설에 못 준 돈도 있을 거고 또 관련 하도급 업체한테도 못 준 돈 등등이 있을 겁니다. 사실 굉장히 그 규모가 상당하죠. 이 돈 역시 아주 조금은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 총 6천억 정도가 미지급금과 단기 차입금으로 묶여 있는 거죠. 그런데 이제 금양 같은 경우에는 자사주 처분한 돈 플러스 아직 확정은 안 됐지만 유상증자를 통해서 이 돈을 충당한다는 계획입니다. 지금 추진하겠다는 유상증자 규모가 4,500억 정도인데 지금 주가가 그 유상증자 발표 이후에 좀 많이 떨어진 상황이라서 4,500억 원이 완전히 다 조달을 못할 수도 있고 아직 증자 자체도 확정이 안 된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도 좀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쨌든 금양은 이 4월 정도까지는 공장 준공, 그러니까 공장을 다 올리긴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 공장 준공이 끝내기 위해선 일단 앞서 보신 공사 대금 잔금을 다 치러야 하는 상황인 거죠. 그런데 만약 이번처럼 자금 조달에 문제가 생겨서 이 공사를 이 공시한 5월 30일까지 완료하지 못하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 불성실 공시 같은 이제 금융당국의 제재를 받는 일이 좀 생길까 좀 관련해서 궁금해서 확인을 해봤는데 공사가 미뤄지면 별다른 제재 없이 그냥 회사는 그냥 재공시를 하면 된다고 합니다. 거래소 측에서도 회사가 공시 사실 자체를 뭐 완전히 뒤집거나 뭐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이 불성실 공시로 제재를 가하는 방법은 사실상 현실적으로 어렵고, 또 회사 자체가 어쨌든 현재 자금 조달을 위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강구하는 중이어서 행역 공사가 또 미뤄진다 하더라도 이에 대한 별다른 제재를 할 수 없다라는 입장인데요. 다만 이번에 저희가 살펴본 것처럼 만약 4월에 준공이 되지 않는다면 금양은 12월 30일 막바지에 와서 이번에 공시를 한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번에 5월 30일에 맞춰서 공시를 하는 게 아니라 그 전에 투자자들한테 공사 지연에 대한 공시를 꼭 꼭 할 필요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개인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지금 사실 물린 사람들도 너무 많고 주가 하락으로 피해를 보고 있다라고 호소하는 투자자들이 많기 때문에 이 정보의 투명성 강화를 위해서 이 4월이 만약에 공시 좀 밀렸다라고 하면 좀 사전에 좀 공시를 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오늘은 금양 공장의 준공에 관한 좀 이야기를 좀 살펴봤는데요. 금양 측은 자신들의 이 배터리 기술력을 자신하는 듯 보입니다. 사실 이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의문이 있는데 오늘은 이 금양 준공에 대한 좀 초점을 맞추다 보니 이 부분들을 좀 살펴보지 못했는데요. 왜냐하면 일단은 이 기술력이 있다 한들 지어야 뭐 생산을 하고 공급을 할 수 있어서 오늘은 좀 공장 준공에 조금 초점을 맞춰봤지만, 저희가 또 나중에는 또 이 기술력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뭐 도급 지금 계약을 조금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는데 이 공급 계약에 대한 부분들도 좀 취재를 하고 있는 과정이어서 저희가 이 부분도 좀 취재가 완료가 되면 그 취재한 내용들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준비한 이슈 체크는 여기까지고요. 다음에는 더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